블랙메사 동부 한 번에 됐어요. 뭐 이럴 때 이렇게 터트려주고 하고 싶은데 그건 안 되고요. 이제 더 이상 갈 곳은 없습니다. 됐고요. 이제 블랙메사 동부니까 어? 어디였더라? 여기 있다. 여기 마크 있죠? 람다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왜? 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시, 신모씨 환영합니다. 여기였던가? 여기가 아닌데? 어디였더라? 여기가 아닌데? 그만. 제가 지난 시간에 뭐라고 했었죠? 여기였던 것 같은데 기억이 맞으면. 여기다 여기다. 나 뭐하니? Hello.
뭔가 잡혔어요.
뭔가 잡혔어요. 나야 나.
저건 사람이에요.
저거 사람이에요. 그래 사람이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진정해요. 이제 안전해요. 스캐닝 작업을 이해해주세요. 누구도 예외일 순 없거든요.
당연하지. 그럴 것 같아.
프리맨 박사님? 고든 프리맨 박사님? 맞나요? 정말 빨리 오셨네요.
내가 걔가 아니면 누구니?
일라이 박사님께서 매우 기뻐하실 거예요. 어찌나 걱정을 하시던지.
내가 아니면 누구야 도대체?
모스맨 박사입니다. 주디스 모스맨 박사. 블랙메사 사건 이전부터 박사님에 대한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블랙메사.
있는 것 같은데?
일라이 박사님이랑 클라이너 박사님과 한창 때 함께 일하셨다니 정말 부럽네요.
그런 거 치고 안, 안 늙었지 내가?
자, 이제 됐어요. 들어오셔도 됩니다.
알았어요.
일라이 박사님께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더 지체했다가 혼나겠어요.
더 혼나야 돼 너는. 좀 더 혼나야 돼. 더 혼나야 된다고. 더 혼나야 돼. 예?
여기서도 박사님의 도움이 많이 필요할 거예요. 지난 몇 달 동안 많은 발전이 있었지만 박사님 같은 분들이 더
어디서 감히
박사님,
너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신뢰할 만한 지역 텔레포트 기술 구현에 근접하고 있어요. 콤바인은 아직 완전히 터득하지 못했죠.
음?
그들의 포털은 우리의 칼라비 야유 모델과 흡사하지만 우리와 다르게 암흑 에너지 등식을 고려하지 않은 모양이에요.
잠깐 방금 칼라라고 했어?
그들은 우주에서 우리 쪽으로 올 수는 있지만 도착하는 순간부터 여기에 이동 수단을 이용해야만 해요.
바로 가짱이죠. 이번에 얻어요. 그 원하시는 중력권 이번에 얻습니다.
어, <laughs> 이런 제가 쓸데없는 설명을 너무 많이 했네요.
오 여보 왜 이래?
어, 드디어 같이 일할 기회가 와서 기뻐서 그래요.
어, 좀 조용히 해. 말 겁나 많네.
말 겁나 많네.
어디까지 얘기했죠? 어, 어. 클라이너 박사님은 젠 릴레이를 블랙 메사 때보다 수십 배 이상으로 압축했습니다.
오호, 저러고.
젠을 비표현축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즉, 차원을 가르는 새총이 되어 경계 공간을 통과하지 않고 젠이 주위를 돌아서 다시 일반 우주로 돌아올 수 있게
어? 요, 요리사? 뭐, 뭐 하세요, 쟤네들? 저기 있다, 프레임.
어, 저기 계시네요.
야, 아저씨들.
좋아, 계속 연구해보게.
박사님, 누가 왔는지 보세요.
응?
고든 프리맨, 어디 한번 보세.
다리가, 다리가.
세상에 하나도 안 변했구만. 비결이 뭔가 나한테도 좀 알려주지 그래.
비결? 비결?
우리가 마지막으로 본 게 대공명 현상 이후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자네를 보냈을 때였지.
젊으니까.
다시 내게 돌아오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네.
내 목숨을, 예? 잠깐만, 왜 내 목숨이 여러분의 목숨이,
실험실에 온 걸 환영하네.
음흠.
블랙 메사는 아니지만 모든 게 잘 갖추어져 있다네.
다리 하나 빼곤, 어,
이제 프리맨 박사님 오셨으니 블랙 메사와 다를 게 없겠네요.
정답일세. 요즘엔 엠아이티 출신 연구원 찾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지. 그 특수복은 벗어버리게나. 자네에게 어울리는 실험실 가운을 준비해주겠네.
그런 거 치고 내가 할 일이 더 많은 것 같은데?
급한 업무부터 처리한 후에 찾아보도록 할게요. 프리맨 박사님, 정말 잘 오셨습니다.
뭐지? 이 알은? 알이 아니구나. 음,
같이 일할 수 있게 돼 기쁩니다.
어, 그래. 난 아닌데. 난 아니라고. 나의, 난,
마음껏 둘러보게.
아저씨. 이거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 있더라? 나 별로, 여기는 잘 모르겠어. 다 부셔버릴 수 있어요. 음. 부셔버릴 수 있어.
내 아내 아이지엔을 물론 기억하겠지.
누구야, 그게?
블랙 메사에서 유일하게 건질 수 있었던 것은 저 사진과 알릭스였다네.
아, 아, 예. 아, 부셔. 부시, 수가, 어? 강철로 돼 있니? 야, 옛날 피씨다, 진짜.
저 포토를 다시 작동 상태로 복구하겠지만 다음 실험 테스트에 자원하지 않아도 자네를 탓하진 않겠네.
알았어요. 어? 어떻게 쓰더라? 씨알티요? 아, 여기 이, 이 시대는 씨알티가 맞지? 열어줘요. 열어달라고.
어, 박사님, 일라이 박사님과 함께 계셔야죠. 먼저 가세요. 곧 합류할게요.
방금 이제 뭐랑 대통한 것 같은데? 에에에, 뭔 소리 한 거야, 나는. 자, 어, 어, 몰래 뭐 할 수 있나 보죠.
먼저 일라이 박사님과 회포를 푸세요. 우리는 나중에 얘기 나누죠.
어,
전 괜찮아요. 일라이 박사님과 얘기를 나누고 계세요. 전 일이 마무리되는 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무슨 일하는데 씨씨티비를 보는데,
어, 지금 일 때문에 조금 곤란합니다. 일라이 박사님의 안내를 받으세요.
아니, 씨씨티비를 보는데 곤란할 게 뭐 있어 도대체? 응? 네.
그녀는 훌륭한 과학자야. 블랙 메사로 배정될 예정이었는데 자네가 인스브루크에서 쌓은 경력 덕분에 대신 가게 됐었지.
응? 어디서 무슨 소리 나는 거지 지금?
아, 박사님.
안녕.
보르티곤트가 여기 있다더군요. 걸어서 이렇게 빨리 오다니 정말 대단하세요.
고든이 네 기록을 깬 것 같군, 알릭스.
좋아요. 인정할게요.
음.
어떤 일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네요.
어디서 소리 나는 거야, 진짜?
고든이 해결할 수 없는 일은 없지. 물론 너의 관심을 끄는 일이라면 모를까.
응?
아빠도 참.
방금 뭐예요, 목소리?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계속 뭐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나.
이걸 한번 보게나, 고든.
잠겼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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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어? <laughs> 아씨, 잠깐만. 너 또 게이트려고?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참 미친, 미친 짓인데, 어, 하프라이프 일 편을 하신 분이라면 다 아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데요. 이것 때문에 하프라이프 원의 그, 그 고생이
알릭스, 근무 시간 아니었어? 프리맨 박사님을 볼 수 있도록 보르티곤트가 교대해줬어요. 어쨌든 난 여기서 포털 작업을 계속해야 돼요. 수리는 잘 진행되고 있단다.
미치, 미친 짓을 많이 했었어요.
누군가 콤바인 드라이레지스터 용량을 잘못 판단한 거라고.
여기서.
하, 그게 제 잘못이에요?
그러니까 바, 바로 그런 거죠.
물론 아니야. 계산이 잘못됐던 거야. 기계에는 결함이 없었어.
이 미친.
그럼 다음엔 설치는 물론이고 계산까지 저에게 맡기시는 게 좋을 듯 싶네요.
그 왜, 왜 이런 거 하라는 거야? 이거 하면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알릭스, 왜 그래? 덮어놓고 오해부터 하지 말아줘.
싸우지 마, 얘들아. 싸우지 마.
<clears throat> 알릭스, 고든을 데려가서 중력권 사용법을 좀 알려주렴.
여기서부터 싸우지 마. 라라 성우요? 아, 진짜로?
네, 가요 박사님. 이거 가지고 놀아요.
뭐, 뭐.
영점 에너지장 조작기는 장난감이 아니야, 알릭스.
영 점 에너지 주장?
아, 여기서 얼른 나가요.
알았어. 나 얘 머리에 브릿지 있다는 거 지금 처음 알았어.
모스맨 박사님을 만나셨죠?
응?
그녀가 보기 싫어서 주로 밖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곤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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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미로?
그날 블랙메사 실험실에 있어야 했던 사람은 바로 자기였다는 얘기를 질리도록 들어서 그런가 봐요.
저 뒤엔 아무것도 없겠지 뭐.
아, 이런.
음,
미안해요. 남 욕하는 거 듣기 싫으시죠? 안에 있어서 답답해서 그래요.
쟤보단 너가 낫다, 야.
저기가 레이븐 홈으로 이어지는 통로였어요. 이젠 저기 안 가죠.
레이븐홈. 알았어.
오세요.
여기가 그 유명한 레이븐. 아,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 아주 싫은 곳이에요, 저기도. 이런 데가 있네.
아무, 아무튼 엄청 끔찍한 곳입니다, 여기도. 와!
자, 도착했어요. 하치장이에요.
음흠. 하치장?
이게 아빠가 아까 말씀하신 중력건이에요. 물론 굳이 원한다면 영 점 에너지장 조작기라고 불러도 돼요.
아싸. 중력건. 여러분이 원하시는 바로 그,
위험한 걸 다룰 때 쓰도록 설계됐어요. 하지만 주로 무거운 걸 들 때 사용하죠.
그 유명한,
한 번 더 해봐요. 일 번 트리거는 에너지파를 발사합니다. 물건을 치거나 날려보낼 수 있어요. 지뢰밭을 제거할 땐 쓸만하더라고요.
아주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그겁니다. 앞으로 싫어도 많이 볼 거예요.
이 번 트리거를 당기면 물건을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일 번 트리거로 던질 수 있죠.
참고로 이걸로 하면은, 어?
잡은 다음에 이 번 트리거를 한 번 더 당기면 물건을 가만히 내려놓을 수 있어요. 물건을 집어서 던져보세요.
페인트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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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인트통. 이거, 이거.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포탈의 원시입니다. 떠셔버려.
멀리 있는 물건을 끌어올 수도 있어요.
어? 이거 무한이었어?
저쪽 선반에 있는 통들을 잡아보세요.
어디 어디?
좋아요.
바이바이. 아마 폼피디가 이기지 않을까?
물건을 쌓아 올린 후 여기로 올라와 보세요.
싫은데? 너무 많이, 너무 막장으로 했다.
물건을 쌓아 올려보세요. 이 번 트리거로 물건을 잡은 다음 같은 트리거를 한 번 더 당겨 살짝 내려놓으세요.
귀찮은데 그걸 꼭 해야 돼?
좋아요.
이씨. 이게 그 유명한 아싸! 페인트질. 페인트가 무한히 있어요, 참고로. 정말 몰라도 되는 사실인데 이거에서 아마 영감을 얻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제 견을 부를게요. 가져오기 놀이를 좋아하죠.
견,
견, 이리 와.
견, 도그, 도구미, 도구미. 어? 안녕. 예?
잘했어. 박사님, 견이에요. 어렸을 때 날 지켜주라고 아빠가 만들어주셨죠. 첫 번째 모델은 이만했었죠.
뭐라고?
그 후에 많이 컸어요.
많이 컸다고? 잠깐만, 그, 그 의미가 그 의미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니, 견아? 자, 견아, 박사님과 가져오기 놀이를 해보자. 중력건을 써야 할 거예요.
음흠.
계속해, 견. 던져.
던지라고? 뭘 던져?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또 구경하려고? 던져봐요. 그래, 던져봐.
잘 잡았어요.
잡아, 잡아, 잡아.
견, 다른 걸 던져봐.
대단하네요. 견, 한 번 더.
오잉? 그냥 무조건 다 꺼지는 거네? 이런, 이런 거죠?
훌륭해요.
어? 어? 잠깐만. 미안해요?
견, 공을 집어와.
돈도 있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러려던 건 아니었는데. 돌 떨어지는 소리, 응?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오라고. 이거를 이쪽으로 던지면은 엄청 빨리 갔다. 그렇게 빠르지 않네? 예상보다. <laughs>
견 던져.
약한 자라. 내가 강한 자다. 스프린트? 저게 스프린트야, 쟤한테? 참고로 이걸로 어? 아.
견은 가져오는 걸 좋아해요. 가져오는 것도 좋아하지만
넣을 수도 있을 거예요. 내 기억이 맞으면. 어떻게 넣었더라? 이게 내 기억이 맞으면은 이런 것도 있어요.
좋아요. 이제 다른 걸로 해보죠.
아, 저거 넣을 수 있는데?
견, 좀 더 큰 걸 던져봐.
어떻게 했더라? 이건 아닌 것 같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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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 소리 듣기 싫어.
견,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내려놔. 거기에 내려놔. 누나, 왜 그래? 저게 뭐였죠? 스캐너.
스캐너?
후방이 이 지역을 정찰하고 있어요.
아이고야.
실험실로 돌아가야 해. 어서 와요, 박사님.
빨리 도망가자. 너무, 너무 노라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거 뭐였더라? 이거였지?
아빠? 알릭스예요. 들리세요?
알릭스!
안에 무슨 일이에요?
알릭스 어딨니?
우린 지금 하치장 쪽에 있는 전자동 airlock 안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싫다.
버드도 같이 있니?
제 옆에 있어요.
당연하죠.
좋아, 아, 둘이 이제
아빠?
파더?
고든을 데리고 피해라. 해안 쪽으로 가. 거긴 지나면 안 돼, 엘에이.
죽음? 잠깐, 뭔 소리야, 죽음?
아빠? 아빠? 진짜! 견, airlock을 열어. 우리를 여기서 빼줘.
서둘러, 지금! 안 되면 뜯어도 좋아. 열기만 해.
안 되면 뜯어서, <laughs> 뜯어서 좋아?
이제 됐어. 어서요, 박사님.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고?
빨리요.
알았어. 그냥 가면 됩니다. 사실 어차피 이렇지 뭐 세상이.
박사님, 이곳을 벗어나야 해요.
어, 알았어.
아버지를 두고 갈 수 없어요. 견아, 박사님을 레이븐홈 터널로 데려가. 그리고 돌아와서 나와 만날 수 있도록 해. 서둘러.
견화남. 아, 상상만 해도 끔찍해. 아, 여기 정말 싫은데. 가면 돼요, 사실. 안녕, 잘가. 이제 진짜 하프라이프 정말 제대로 된 시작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왜 시작이냐고 하는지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제부터. 괜히 여기서부터 시작이 아니야. 이것만 봐도 왜인지 아실 거예요. 아, 상상만 해도 싫다. 이게 어떻게 하더라? 어? 이런 게 있었어. 다 날아가. 아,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 정말 싫어, 여기.